네, 오늘은 2월 10일입니다. 자, 눈이 내리고 있네요. 저쪽으로 보면은 아파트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제가 한 3, 40년 전에 부동산 사이트에 아파트 감가상각에 대해서 글을 여러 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30억짜리 초고층 고급 아파트, 또 금덩어리, 황금덩어리 30억짜리가 있다고 하면은 100년 후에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금덩어리는 영구적이기 때문에 그대로 있겠죠. 그런데 초고층 아파트는요, 용적률은 높은데 대지지분이 너무 작기 때문에 대지지분이 코딱지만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자, 쓸모없는 아파트로 전락해도 사업성이 없어서 건설사들은 눈길도 주지 않습니다. 결국 골칫덩어리, 콘크리트 덩어리로 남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초고층 아파트들 감가상각을 생각해야 됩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금덩어리는 100년이 지나도 1000년이 지나도 그대로지만, 자, 가전제품, 뭐 TV, 냉장고라든지 자동차 감가상각이 되잖아요. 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싸지죠. 초고층 아파트도 그게 맞습니다. 감가상각이 돼서 결국은 완전히 영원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어요. 30억짜리 초고층 고급 아파트는 콘크리트에 금이 가고 삽입된 파이프들은 부식되고 또 녹이 슬어서 자, 사람들이 살 수 없는 골칫덩어리로 남을 수 있습니다. 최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부동산, 특히 초고층 고급 아파트에 대해서 자, 용적률과 대지지분 또 감가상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